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같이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새벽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예수를 죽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묶어 끌고 가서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 주었습니다. 예수를 배반한 유다는 예수께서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을 보고 뉘우쳐 은돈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내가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팔아넘기는 죄를 지었소. 그러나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요? 당신 일이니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 그러자 유다는 그 돈을 성소에 내던지고 뛰쳐나가 목을 매달아 자살했습니다. 대제사장은 장들은 그 은돈들을 주워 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피를 흘려 얻은 돈이니 성전 금고에 넣어두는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그들은 논의 끝에 그 돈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들을 위한 묘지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그 밭을 피밭이라 부릅니다. 이로써 예언자 예레미야가 예언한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은돈 30을 곧 이스라엘 자손이 값을 매긴 사람의 몸값을 받아 토기장이의 밭을 사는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주님께서 여러분 또 각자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는지요? 저는 신앙생활을 고등학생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고등학생 때 은혜를 많이 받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주여 주여 이게 통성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나에게 믿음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셔서 내가 주님을 믿고 있구나. 그리고 주님이라는 분이 세상 어떤 분보다 가장 귀하신 분, 그리고 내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분으로 저도 모르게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지 구원받지 못한지 우리가 잘 알 수 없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또 어떤 분은 구원받았던 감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해서 내가 구원의 감격이 있고 구원받은 확신이 있다 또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말씀으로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고등학생 때 또 예민했을 때에 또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얼마나 기억하며 살아가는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저희가 보내고 있잖아요. 이 고난주간을 왜 교회력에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부활절 그리고 예수님의 성탄절 이런 절기들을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는가? 그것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주간은 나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것을 기억하지만 그 고난당한 것이 다른 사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런 대의적인 속죄뿐만 아니라 나를 위한 예수님의 속죄를 기억하기 위해서 저희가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가 신앙생활에서 정말 큰 차이를 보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마음은 정말 영원한 것을 통해서 영원한 것을 가지고 영원하지 않은 나를 영원한 삶으로 인도해 주신 그런 은혜입니다. 다시 말하면 1만 달란트를 계산하면 이거 계산하기도 어렵잖아요. 한 달란트만 해도 지금 돈으로 30억이 넘는 돈인데 갚을 수 없는 빚을 가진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을 향해서 아, 우리 부모님은 나를 정말로 사랑해 주셨어 라고 아는 사람들은 결코 곁길로 나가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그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곁길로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재철 목사님을 좋아하는데 이재철 목사님은 자기 자신을 얘기할 때 이 벌레 같은 나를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고 자주 얘기합니다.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인간을 표현할 때 코끝에 호흡이 멈추면 정말 쓰러져 버리는 죽을 인간을, 아주 약한 사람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찬송가 138장을 고난주간 때 우리가 많이 부르잖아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1절은 부르는데 좀 부담이 없어요. 근데 2절 부를 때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이런 구절이 있어서 이 구절을 볼 때마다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정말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 구절을 부르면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죠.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 지셨다니, 그게 그 사랑이 정말 놀라운 것이죠. 영원한 것으로 물에 빠져가는 저를 건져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죠. 바닷물 있는데 거기에서 수영하다가 반지가 쑥 빠졌어요. 깊은 바다에 쑥 빠졌는데 정말 찰나의 반지가 쑥 빠지는 순간이었는데 그 반지를 싹 들려 올렸듯이 우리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여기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예수의 사랑이 깊이 뿌리 박힌 자들은 그 사랑으로 무엇이든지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선교사님들이 왜 그 오지에 가서 고생을 하시고 정말 자기가 병이 정말 미련하듯이 병이 들어가며 병원에도 잘 찾아가지 못하고 힘들게 고생을 하는 분, 지금 요르단에도 또 레바논에도 미얀마에도, 레바논과 미얀마에는 폭동이 있고 요르단에도 또 보니까 카자흐스탄에도 우리 선교사님들도 지금 코로나에 걸리신 분도 많이 계시고, 요르단에도 몇 분이 지금 걸리셨는데 거의 대부분 낫고 계시는데 한 분은 지금까지도 지금 산소호흡기를 끼면서 그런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계속 찬양을 하고 감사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까? 영원이라는 것을 그분은 선물로 받았고 그 영원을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베다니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베다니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금액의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몸에 머리에 부을 때 그 순간에 함께 있었던 제자들은 분개했는데 그때 가룟 유다가 바로 반응을 보입니다. 그때 가룟 유다는 이제 생각을 한 것이죠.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우리 24일자 말씀 보시면 볼 수 있는데요. 24일자 26절 마지막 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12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사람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예수를 당신들에게 넘겨주면 내게 얼마나 주겠소? 그들은 유다에게 은돈 30을 쳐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마음으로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향유 옥합을 예수님께 붓는 그 순간 그 장소에 있었던 가룟 유다는 다른 생각을 한 겁니다. 이 돈 생각을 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고 예수를 넘겨주면 얼마를 받을지를 미리 계산한 것이죠. 예수와 함께 있었지만 그 은혜를 모르고 있었고, 예수와 함께 있었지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본인의 목적대로 가룟 유다는 그때부터 계획을 했던 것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마음이 없었을 때 극명하게 나타나는 두 반응입니다. 예수님께 헌신한 사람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
사실 유다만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했던 사람은 아니라고 보통 얘기를 우리가 쉽게 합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온전히 배반을 했죠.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왜 베드로가 좀 부인한 것이 성경에서는 좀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졌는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오늘 밤에 너희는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밤에 모든 제자들이 목자를 쳤을 때 양이 흩어지는 것처럼 양떼인 제자들이 다 흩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그때 호언장담을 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 베드로거든요. 근데 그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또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포커싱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버릴 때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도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모두가 날 버릴지라도 베드로가 얘기했지만 너희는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그 단어가 stumble이라는 단어입니다. 걸려 넘어지다 라는 단어인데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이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는 그 순간에 제자들이 나를 능동적으로 자기 자신을 버릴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돌밭에 뿌리는 씨가 있습니다. 그 돌밭에 뿌리는 씨는 환난이 오면 그 돌밭에 뿌리는 씨는 걸려 넘어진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막 핍박이 오면 곧 걸려 넘어진다. 이 단어와 제자들이 걸려 넘어진다, 예수님을 버릴 것이다 라는 단어가 똑같이 쓰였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걸려 넘어져서 어쩌면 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 이제 나중에는 몽둥이를 들고 왔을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가는 그런 구절이 내일 말씀에 나옵니다. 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 제자들이 어쩔 수 없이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너희들이 능동적으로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나를 부인할 것이다, 나를 두고 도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환난과 핍박이 왔을 때 너희들은 걸려 넘어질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에 베드로는 나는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너희가 걸려 넘어질 것이다. 수동적인 상황을 얘기를 했지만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장담을 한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자기 자신의 의지로 무언가 살아가려고 하고 자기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베드로를 향해서 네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베드로는 예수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온전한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어제의 말씀에 보니까 정말 통곡하며 한없이 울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삶에서는 회복이 있기까지 그의 삶은 완전히 처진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수동적인 삶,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 그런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유다는 예수님을 이제 팔아 넘겼지만 우리 5절 말씀에 보면 유다의 정말 적극적인 모습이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요. 그러자 유다는 그 돈을 성소에 내던지고 뛰쳐나가 목을 매달아 자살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유다도 뉘우쳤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한없이 예수님 앞에서 울었고 혼자 나가서 이렇게 울었던 것이죠. 그런데 유다의 뉘우침과 베드로의 그 회개는 완전히 다른 단어로 쓰여 있습니다. 유다가 3절 말씀에서 뉘우쳤는데 유다는 완전한 회개에 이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설명할 때 유다는 그냥 관심사를 바꾸는 정도의 뉘우침이 있었고 베드로는 철저한 회개를 했습니다. 이런 단어적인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그냥 잠깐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격이 완전히 바뀌었을 때 우리의 삶의 철저한 회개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 철저한 회개까지 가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받으니까 그냥 이 돈은 내가 받을 수 없겠어라고 장로들에게 돌려주려고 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받지 않으니까 유다는 또 어떤 선택을 합니까? 똑똑한 유다, 회개를 맡았던 유다가 마지막에는 자기의 또 의지로 돈을 성소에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뛰쳐나가서 자기 자신의 목을 매달아서 자살하게 되는 것이죠. 이 유대 사람들은 자살하는 것과 남에 의해서 죽는 것 중에서 어떤 것을 더 좀 명예롭지 못하게 생각하는가? 남들에 의해서 죽는 것을 더 명예롭지 못하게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의 목을 매다는 게 차라리 자결하는 것이 오히려 더 명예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것 또한 죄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남의 손에 의해서 죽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근데 유다는 끝까지 차라리 내가 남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남에 의해서 손가락질을 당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자기 자신의 목을 끊는 것이죠.
끝까지 능동적으로 자기 자신을 무언가 하려고 했고 자기 자신이 무언가 해보려고 했었던 그런 유다에게는 구원의 손길이 마지막까지 미치지 못합니다. 유다는 끝까지 그런 결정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마리아의 마음 가운데 영혼에 대한 관점이 있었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베드로 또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유다는 그러지 못하고 비참한 삶으로 그의 삶을 마감을 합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 또한 많은 결정들을 하고 많은 생각들을 하지만 영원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현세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영원을 바라보는 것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가입니다. 그리고 철저히 내가 능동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내 신앙생활에 정말 기준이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철저히 수동적으로 살아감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6절 말씀에서 마지막 절에서는 예레미야의 예언을 통해서 이제 유다에게 이루어졌던 모든 일들이 말씀이 이루어진 사실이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해줍니다. 9절과 10절 말씀 보시면 그들은 은돈 30을 곧 이스라엘 자손이 값을 매긴 사람의 몸값을 받아 토기장이의 밭을 사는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이다. 이 유다의 모든 삶이 유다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이 일들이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진 것이죠. 그렇지만 사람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이 사실이 성경에 미리 예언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유다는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결정으로 이 성경에 이루어지는 비참한 자, 태어나지면 못할 자 같은 그런 운명에 자기 자신을 맡겨버린 겁니다. 영혼에 사로잡히지 못하고 정말 자기 자신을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그 크신 사랑을 알지 못한 유다는 성경에 예언된 대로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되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누구나 살아갑니다. 저희 또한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선한 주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가, 아니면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악인들처럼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가입니다. 제가 초반에 생각과 결정을 제대로 했던 사람들과 생각과 결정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유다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앙생활을 다른 표현으로 한번 한다면 생각과 결정을 우리가 잘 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 하고 어떤 사람이 이 생각과 결정을 잘 할까요? 여러분은 어떨 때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 같으십니까? 이 말씀과 이 생각과 결정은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이 어떻게 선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가? 말씀이 우리 안에 계속 들려져야 됩니다. 생각과 결정을 내 생각대로 능동적으로 무언가 결정을 했을 때 우리에게 그 말씀이 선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능동이 아닌 수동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수동적으로만 살아갈 것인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들려지는 그런 삶을 살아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이 계속 내 안에 들려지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표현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큐티 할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계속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큐티 했으니까 내가 능동적으로 내 힘으로 열심히 살아보자, 내 생각과 결정으로 열심히 살아보자가 아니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내가 들려진 말씀대로 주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는 수동적인 삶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도 능동적으로 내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절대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지키지 못했습니다. 유다도 자기 자신의 삶으로 능동적으로 자기 자신의 체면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 좋은 것을 위해서 선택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끝은 아주 영원한 삶을 받을 수 없는 비참한 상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선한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여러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말씀에 의해서 내가 악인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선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능동적인 인생이 아닌 말씀으로 인해서 수동적인 인생, 말씀이 사라지는 인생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하는 것인데요. 기도 제목 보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결정이 어디로 가는지 주의하게 해주시고 매 순간 주님 기뻐하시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또 일을 결정할 때 영혼의 관점에서 생각하게 하소서. 아멘. 철저히 내가 내 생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으로 결정하게 하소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주의 말씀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되 선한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또 세 번째, 이제 같이 기도할 건데요. 바라카 현장 예배가 곧 열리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리도록 기도해 주시고, 바라카와 루와이스 모두 현장 예배를 통해서 또 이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부활절 연합 예배를 저희가 드립니다. 그래서 바라카, 루와이스, 아부다비, 또 두바이까지 같이 연합 예배를 드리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할 것 같습니다. 고난을 동참하되 부활의 영광을 기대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부활절 연합 예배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